자동차 발전으로 인해 우리의 일상생활이 크게 변모했습니다. 자동차는 이제 직접 운전하는 대신 자율주행 기능을 활용해 스스로 주행하는 추세입니다. 자율주행 차량에는 차량 간 거리를 유지하는 기술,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자동 제동 시스템 등의 다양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자율주행 차량은 센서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주행 경로를 계획한 후 차량을 제어하여 운행합니다. 여러 제어 기법이 있으며 강화학습을 활용한 제어도 시도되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기존 방식은 사람이 설정한 규칙에 따라 작동하므로 예기치 않은 상황에 적절히 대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복잡한 도로 환경에서 차량이 추월하거나 차선을 변경할 때 규칙 기반 시스템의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강화학습 알고리즘도 차선 변화나 주변 차량의 동작 예측에 문제를 겪었습니다. 충북대학교 박태형 교수 연구팀은 강화학습을 이용한 자율주행 차량의 안전한 차선 변경 판단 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방법은 브이투엑스 통신 기술을 사용하여 주변 차량들로부터 정보를 받아옵니다. 받아온 정보 중에서도 차량의 차선 변경에 가장 중요한 차량들을 선택하고 이 차량들이 차선을 변경할 확률을 계산합니다. 그 다음 이 확률 정보를 기존의 차량 데이터에 추가합니다. 모아진 정보는 강화학습을 통해 차량의 차선 변경 판단에 사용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차량은 언제 차선을 변경해야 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본 기술의 장점은 다른 차량들의 움직임에도 신속하게 대응하면서도 안전하게 차선을 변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 기술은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의 차량 차선 변경 판단을 통해 다른 차량의 움직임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면서도 안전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차선 변화의 특징 정보를 추가로 활용함으로써 변화하는 도로 환경에서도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기술적 발전은 운전자의 편의성 향상, 교통체증 완화 및 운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독립적인 이동수단을 제공하는 등의 잠재적 이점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기술은 자율주행 차량의 안전성과 효율성 향상에 기여하며 이를 통해 국민들의 생활 편의성이 증진되고 국가의 교통체계 개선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